안녕하세요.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할 녀석이 너무 많아요. 왜냐면 오늘도 이쁜 녀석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네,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아이는 요 폼폼 가디건인데요. 어, 요 밑에 요 약간 사각사각거리는 요 플리츠 스커트랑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요렇게 사선이 교차되는 세련된 주름이고요. 어, 요렇게 좀 약간 지금은 무릎 정도의 기장으로 별로 안 길어 보이는데 요거 좀 옷걸이에 걸어두시면 기장이 좀 걸어 길어질 것 같아요. 한 지금은 한 무릎 정도 오는 그런 스커트 기장이에요. 어, 그리고 안에 입은 나시는 저희 반폴라 나시 삼만 오천 원에 진짜 제가 몇 년째 팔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한 칠, 팔 년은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십 년째인데 제가 거의 초창기부터 어, 이 년 차부터 계속 팔았던 아이 같아요. 요것도 정말 많은 컬러가 품절돼서 참 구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남은 컬러 우리 영혼을 끌어모아서 다 같이 이쁘게 입어봐요. 그리고 요 폼폼 가디건은요, 제가 요 주름을 진짜 엄청나게 미친 듯이 강추하잖아요, 여러분. 왜 강추를 드리겠어요? 보시다시피 너무 이쁘고 세련되고 이거 어디 가서 구할래, 엄마. 엄마들 이거 트위키 플리츠가 아니면은 이렇게 이쁘고 고급스럽고 특이한 주름옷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들어오셔서 구경을 하시고요. 네. 그리고 사이즈, 우리 또 사이즈가 또 좋아야 되는, 이쁘면 뭐해, 사이즈가 맞아야지. 근데 요거는 보시다시피 요 폼폼 요 디자인은 여밈 있는 옷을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요 그냥 걸치기만 하면 되거든요. 우리 엄마들 이쁘게 우리 또 몸매 라인을 또 감춰야 되잖아요. 요렇게 어차피 우리 팔뚝 가리개 용으로 쓰는 거니까 요렇게 잠금 없이 그냥 걸치기만 하는 거기 때문에 구구 사이즈, 백 사이즈, 도저히 막 난 구구백 이런 거 아니고 나는 브라질 사이즈다 요런 엄마들 있어요. 남미 사이즈다 나는, 응? 아프리카다 하시는 엄마들 다 맞으니까요. 요거 입으시면 돼요. 네, 제가 또 컬러를 또 너무 이쁘게 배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요 연밤색 반폴라티에다가 어, 베이지색 어, 요 폼폼 가디건 걸쳤고요. 그리고 요 주름 모양이랑 개성 있는 주름과 너무 잘 어울리는 요 스커트. 요 스커트도요 너무 이뻐요. 너무 세련됐어요. 진짜 되게 흔하지가 않고 막 진짜 막 너무 싸구려 같아서 흔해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거 진짜 엄마들 이런 거 꼭 입으세요. 무릎 덮는 니스커트 필요하신 분 요거 제가 강추드리니까요. 네, 안에 링크 타고 오시면 됩니다. 더보기 클릭 한번 해보세요. 엄마들 제가 또 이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요 안에 라운드 기본 나시티는요, 어, 저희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기본 나시티인데, 요 그냥 싸구려랑 비교하시, 비교를 하시니까 이게 싸다, 비싼 것 같은데, 저희 원가 대비하면은요, 너무너무 싸요. 이거 다 홍콩, 중국, 백화점으로만 들어가는 물건이고요. 일본으로도 수출을 많이 해요. 일본은 이세이미야케 본고장이잖아요. 일본으로 수출하는 물건이에요. 저희 물건들이 다 그래요. 저는 동대문 나가는 싸구려 공장은 취급 안 해요. 요 디테일 보세요. 요 디테일 보세요. 제가 요거 삼만 구천구백 원 엄청 싸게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상 저희가 이제 저희 옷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고, 그리고 또 코로나 끝난 기념으로 엄마들께 좀 서비스하는 개념으로 좀 기획 특가를 일부러 만들었어요. 좀 제가 손해보고, 네. 요거 삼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제가 팔만 오천 원 판매했었더라고요. 근데 손님들이 저희 물건을 좀 아시는 분들이 팔만 오천 원도 싸다 그러고 사셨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제가 지금 소개할 때, 어, 너무너무 싸니까 구매를 하세요. 요 네이비랑 요 핑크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요 블랙 스커트에 입으시면 돼요. 어차피 요 이너 아우터가 전부 다 단색이잖아요. 요 구슬도 요 원단 색깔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좀 입체적인 느낌만 있을 뿐 뭐 나염이 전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 너무 이쁘고 고급스러운 어, 플리스 가디건 저희 기획 특가니까요. 트위키 단독 직수입이에요. 네, 트위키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요 아이 꼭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짠! 너무 이쁜 러플 가디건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버튼이 쓰리 버튼 되어 있고요. 카라 없어요. 이렇게 논카라예요. 논카라의 세련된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되고요. 어, 긴 소매긴 한데 많이 길지 않아요. 한 팔 부에서 한 구 부, 팔 부 느낌? 어, 제가 입으면 한 제 팔이 짧으니까 저는 한 구 부 정도 될 것 같고요. 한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원단이고요. 엄마들이 어차피 이렇게 안에 나시 입고 팔뚝 가리개용으로 이런 가디건을 활용하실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막 좀 원단이 많이 두껍지 않고요. 엄마들 똘똘 말아가지고 가방에 이렇게 숄더백 같은데 에코백 같은 데다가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다가 좀 더울 때 좀 팔뚝을 좀 가려야 될 때 아니면 에어컨 바람 너무 세다 할 때 이렇게 슬쩍 가려주시면 되고요. 요게 너무 이쁜 게 넥라인이 되게 깔끔하고 이쁜 거예요. 이렇게 논카라 가디건이. 요런 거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단추 다 잠궈가지고 그냥 블라우스로 입는 것도 이쁘거든요. 네. 그리고 좀, 어, 그럴 때는 이제 좀 슬림한 핏의, 어, 팬츠나 아니면 완전 H라인 스커트 이런 거랑 입으시면 이쁘겠죠. 요 가디건도 너무 이뻐서 소개해드려요. 되게 고급스럽고요. 너무 이뻐요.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 요 디테일이 이렇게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가 착착 살아있고 이렇게 팔꿈치 부분에 아웃 방향으로 이렇게 만두 빗듯이 이렇게 딱 접어놓은 게 되게 매력적이에요. 여기 양쪽으로 다 이렇게 팔꿈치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 러플이 매우 러블리하다. 네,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팔뚝 굵은 엄마들, 구구 사이즈 넘어가는 엄마들 그냥 오픈해서 입으시면 돼요. 제가 잠궈서 입는다는 얘기 괜히 했나봐요. 너무 이쁘죠? 엄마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녀석은요, 제가 구구 사이즈 넘어가는 엄마들한테 진짜 초강추드린 제품이에요. 요게 망토 타입이잖아요. 근데 구멍이 어디로 나 있냐면 엄마들 많이 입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뒤에도 이만큼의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구구 사이즈 이상 있는 엄마들이 입으셔도 이 구멍 사이로 끈을 이렇게 통과를 시키셔서요. 앞에서 이렇게 묶어주시거나 아니면은 나 진짜 나 도저히 허리 못 묶겠어. 그럼 뒤로 넘기셔서 묶어주셔도 돼요. 완전 전체 다 통으로 돼 있어가지고 엄청 이쁘고요. 진짜 막 말도 못하게 이뻐요. 그리고 요게 주름이 좀 에, 나쁘다는 게 아니라 훨씬 더 고급 주름인데 어, 주름이 한번 사선으로 잡혀 있고 그 위에 주름이 또 있죠. 이러다 보니까 원단이 어쩔 수 없이 주름이 이중으로 겹쳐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원단이 좀 두껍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isseymiyake 정품을 입어보신 엄마들은 아시겠지만 원단이 두꺼워야 정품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요거 진짜 최고급 주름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구구 사이즈 넘어가셔도 입을 수가 있어요. 엄청 커요. 제가 일부러 좀 허리를 좀 졸랐는데요. 풀어볼게요. 어차피 우리 구구 사이즈 엄마들한테 소개를 해드려요. 이래요. 이거 구구 사이즈, 백 사이즈 강호동이 두 명이 동시에 들어가도 맞아요. 네, 엄청 이쁘죠? 네, 사이즈 되게 크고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엄마들 팔뚝 다 가리고 여기 제일 짧은 부분 총장이 육십 센티미터 넘어요. 그리고 양옆에 총장 더 긴 거 보이시죠? 여기 제일 긴 쪽 제가 재보니까 칠십 센티미터 넘어요. 기장도 괜찮고요. 어, 사이즈 대박이고 원단 자체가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서 많은 엄마들께 제가 추천 강추드릴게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더 예쁜 제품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겠습니다. 예쁜 제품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 삼 일에 한 번씩 찾아뵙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